손흥민은 홀란드와 살라를 추월하며 밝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는 토트넘 팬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있지만 동시에 걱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의 컨디션은 여전히 탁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현재 단계에서도 토트넘을 불안에 빠뜨리고 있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삼 년을 매우 완벽하게 마무리하며 프리미어리그 이십 라운드에서 본머스를 삼 일로 이겼다. 이로써 스퍼스는 상위 사 위와의 격차를 단 일 점으로 줄였다. 본머스전에서 손흥민은 전반 칠십일 분에 골을 넣으며 프리미어리그에서 열두 골을 기록했는데 이는 살라나 솔랑케와 같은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의 득점왕 경쟁자들과 거의 비슷한 수치이다. 홀란드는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삼 이십사 득점왕 목록을 선도하고 있지만 맨시티의 스타는 언급한 선수들보다 고작 두 골 많을 뿐이다. 이번 시즌 손흥민의 공격 파트너인 해리 케인은 더 이상 팀 내에서 함께하지 않지만 그는 지난 시즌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 스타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프리미어 리그에서 스무 경기 만에 열두 골과 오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반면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서른여섯 경기에 참여하여 열 골과 육 도움을 기록했을 뿐이다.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상위 사 위권과 경쟁할 수 있는 것은 손흥민의 좋은 득점력 덕분이다. 그러나 곧 토트넘은 손흥민의 부재로 인한 고민에 직면할 것으로 보인다. 한국 공격수인 손흥민은 이천이십사 년 아시안컵 준비를 위해 한국 대표팀에 합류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토트넘을 떠나야 할 것으로 보인다. 만약 한국 대표팀이 이번 대회에서 좋은 경기를 펼치고 결승에 진출한다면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며 얻는 경험이 성공적일 것으로 전망된다. 그러나 손흥민의 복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울버햄튼전에서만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가까운 미래의 손흥민의 부재는 분명히 토트넘에게 큰 타격이 될 것이다. 심지어 이 팀의 팬들조차도 그의 결선진에 의한 팀의 실적 감소를 우려하고 있다.